야, 오늘은 뭐야? 아파트 단지에서 어떻게 소개팅을 다 하지? 아파트 단지에서 소개팅을 할 수가 있나? 어? 이건 뭐 완전히 워터파크인데? 여기 뭐 아파트 단지 맞아요? 야, 워터파크 데이트면 괜찮지. 아, 오, 잠깐만. 저기 누가 봐도 불러달라고 서 계신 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와, 마린보이 박태환 씨! 물하고 너무 잘 어울리시는 분이 계시네. 이야, 제가 이분을 만나 뵙게 되다니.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서 굉장히 물이 많을 거예요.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저는 사실 물을 막 좋아하진 않는데,
네. 네네. 아, 물을 안 좋아하신다고요? 어?
저는 이제 직업이 수영선수였으니까.
아, 또 그럴 수 있고.
예.
마침 또 여기 물총이, 오, 저기가 있네? 물총이 있네, 여기.
아, 물총까지 <laughs> 사오신 거예요?
물총이 있어서, 예.
아, 물총이, 네.
네.
이거랑 이거랑 크기가 너무 많이 차이.
아니, 이게 이제 태환 씨 거고.
이게 제 거죠.
아니에요. 아니, 그냥 하면, 예.
아, 그러면 이게 좀 그러니까 게임 같은 걸로 해가지고.
예. 게임, 코끼리 코 돌고 빨리 집기 어때요?
그럴까요? 네.
준비, 시작!
오우씨, 오우씨.
오케이.
다 잡았어.
와, 이거 생각보다. 이게 물 어떻게 넣는 거예요, 물? 뭐야?
이거 뭐 손, 나가네.
오. 아, 잠깐만. <laughs> 에이, 잠깐만. 나 물을 못 넣었어.
나가네.
아, 잠깐만요.
미안해요.
물을 못 넣었어.
미안해요.
에이씨. 안 나간.
<laughs>
아, 이게 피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격하겠네요, 물놀이를.
그러니까요.
네.
생각보다 격했어요. 아, 원래 제가.
이 표현은 격하다고 이렇게 하지만 너무 제가 이렇게 싱거운 게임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니요. 어렵게 이기셨어요.
아, 그래요?
되게 쉽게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어렵게 이기셨고, 따라오시죠.
<laughs> 어?
짜란.
물이네? 수영장인데? 아, 외부에 있는 거?
아니요, 여기 아파트 단지 내에 있습니다.
아, 25m 풀이 아파트 내에 있다고?
딱 봐도 아시는구나. 이게 25m 풀인 거예요?
예. 근데 아파트 내에 4레인까지 있는 게 본 적이 없는데?
저도 처음 봅니다.
근데 진짜 크다, 여기.
그리고 잠깐만 일로 와보시겠어요?
예.
짜란.
천장이 보이네요?
천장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눈 오면 눈 오는 대로, 네, 햇빛을 받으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풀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다 보이니까. 아, 와, 대박이다.
어떻게 바로 들어오면 되나?
예? 아니, 몸 풀어야죠, 몸 풀어야죠.
아, 그래요?
예.
아, 몸을 풀어야 돼요?
수영장이 좋다고 바로 들어가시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가볍게 이렇게 좀.
아, 알겠습니다. 파이어도 좀 풀고.
요러고 이제 들어가야 사고가 없거든요.
아, 그럼 저도 열심히 수영하면은 박태환 선생님처럼 어깨가 이렇게 빡 벌어질 수 있는 겁니까?
좀 펴질 순 있죠. 볼격이 커지지 않아요.
아, 골격은 타고나는 거구나.
아, 이제 어렸을 때 해야죠. 지금 잘하는 중이에요.
예, 아직 조금 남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괜찮아요.
예, 조금. 아, 그래요?
그럼 이제 좀 들어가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오, 제가 수영은 잘 못하는데 배운 게 있습니다. 생존 수영.
어디요? 잘 배우고 네, 잘 배우고.
맞죠?
새우등 뜨기가 있는데 배 숨 참고 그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앞구리가 이렇게 쭉 같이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처음 들어요.
그냥 무릎 잡으면서 이렇게. 오케이, 자 올라오세요. 벌벌 떠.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laughs> 스컬링이라고 하니까 선수들도 많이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손으로 상하 좌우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U자 그리듯이
다이렉트 1대1 수업을 어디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물에 빠져 죽을 일은 없어요. 손을 빼고
손을 그죠.
손을 저기 현대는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이게 있으면
수영을 잘할 필요가 없네요. 킥차요. 거기서 킥차면 되겠네. 이거 좋네요, 이거. 아니, 수영을 배울 필요가 없어요.
와.
이거만 있으면 되겠네.
근데 어떻게 발차기 괜찮았나요?
킥을 조금 이제 물속에서 차면 좋죠.
아,
이거를 살짝 물속에서 이렇게 차기. 그냥 나 죽었어 하면 힘 빼면 돼요. 아니, 그 엄지발가락을 살짝 이렇게 부딪힌다고 생각하고 나가는 거예요.
오, 뭔지 알 것 같아요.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생존 수영에 이런 뭔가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잖아요.
저는 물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게 제일 중점인 거죠, 여기.
그렇죠.
제 집이 여기면 매일 매일 올 것 같아요. 저 호텔인 줄 알았어요.
저도 호텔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약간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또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대모산이거든요.
네. 오, 잘 아시네요. 개포동하고 좀 연관이 있으신 거예요?
여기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 나와가지고, 네. 그때는 이렇게 멋진 아파트가 있기 전이어가지고
아, 이게 아마 그러면 박태환님 기운을 받고 여기가 우뚝 솟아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바쁘시지 않으세요?
한국에 온 지 며칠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선수로 간 게 아니시잖아요.
해설위원 갔는데.
네. 이번에 선수들이 되게 잘해줬잖아요. 그런 거 보면 또 후배들 보면서 어떤 느낌이 좀 드시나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한국 수영이 <laughs> 아니, 아니.
아, 역시 나를 뛰어넘는 사람은 없다, 뭐 이런 느낌이나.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자랑스럽고 뿌듯하지만 마린보이의 타이틀은 좀 내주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거나 약간 그런 건.
네. 아니, 아니. 저보다 더 나아요. 저의 뭐 그림자에 이렇게 막 있는 그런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더 성장할 친구들이죠.
네. 아, 그래도 뭐 길을 또 닦아주셨으니까 성공 한잔 하시죠.
아, 예. 아, 네네네.
성공 한잔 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예. 요게 이제 시그니처 메뉴들만 제가 또 다 준비했습니다.
아, 시그니처요?
예, 요게 보면은 인피니티 풀을 담은 거예요.
아, 푸른색.
예, 요거는 이제 석양을 담았습니다.
네.
아, 선셋.
아, 그럼 이건 약간 대모산 이런 건가?
선셋. 어머, 정확하시네.
맞아요? 약간 그린 해가지고. 맛있는데 이거는 뭐죠?
요거는 이제 좀 귀엽습니다. 아망추.
아망추?
네, 아이스 망고 추가.
아이스 망고추가.
네.
망고는 얼어있네요.
그래서 아이스. 우리 또 박태환님을 모셨는데 일단 한번 저 좀 따라오실까요?
아, 이거 안 먹어요?
요거는 가지고 오세요.
네. 아, <laughs> 가져가요?
네, 가지고.
이거 다 아망추 가져가죠, 아망추.
오케이, 그거면 돼, 그거면 돼. 정작 가만히 있어. 정작 가만히 있어. 따라가지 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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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원래대로. 딱 요 가운데로 오면 돼. 자, 윤승 씨 잠깐만 나와주시고 잠깐 다시 가운데 여기 조명등까지만 와보실게요.
혼자 찍어요. 서운하시잖아요.
아니.
I wonder who hurt you. I wonder who made you.
야, 그러니까 진짜 여기 해외라고 해도 믿겠는데요?
입주민이 되고 싶어요. 정확하게.
이거는 안 되겠어요. 이건 사진 한번 남겨야 돼요.
아, 네.
잠깐만요. 허락을 좀 받겠습니다. 인스타 올려도 되나요? 인스타 올려도 돼요. 저기 잠깐만요. 박태환과 즐기는 호캉스.
<laughs> 아캉스 아니야. 여기 아캉스 아니야.
아캉스 좋아요. 이것만 보면 거의 뭐 호텔이지 호캉스고.
그러네요. 맞아요.
아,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 여자친구 없어요?
예.
만들 생각도 없어요?
아니, 만들 생각은 있죠.
아, 그 만들 생각 있어요?
예. 뭐,
개포 자이 프레지던스 사는 여자 어때요?
몇 평에 사느냐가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
근데 이 two shot이 너무 이제 부끄럽네요. 제가 이제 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그림 옆에, 예, 또 아까 배운 거 있으니까.
나가실까요? 아까 배운 거 있으니까 하면서 나가시죠.
어떻게 태환 씨 하루 지내봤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예.
아, 진짜요? 그죠?
캠프파이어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곳도 있는 게.
네. 네. 원래 이제 학창 시절에도 마무리는 캠프파이어 아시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수학여행 또 가보시고 또 하셨잖아요.
아, 저는 못 가보긴 했는데, 예, 아, 꿈이긴 해요, 사실.
아, 그래요? 네.
꿈이긴 하고.
아, 진짜요?
또 여기 와서 해보니까, 아, 오고 싶은 욕심이 또 들더라고요.
제가 볼 때 충분히 오실 수 있는데 좀 겸손하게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또 같이 체험해 본 게 인피니티 풀이 있었고 또 수영장이 있었고 마지막 이 모닥불까지 요런 거에 대한 느낌이 좀 어때요?
네. 일단 풀이 두 개 있잖아요.
네. 네.
또 인피니티 풀까지.
네.
저는 그 인피니티풀 하면 또 그 유명한 거기를 못 가봤는데 전 거기 안 가도 돼요.
아, 거기. 예, 예. 마리나베이요.
예, 여기 와봤으니까.
아, 비슷하다. 그리고 여기에 또 아난티 스타일로 딱 만들어 놓은 거라 괜찮죠, 여기. 근데 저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박태환 선수한테 제가 수영을 배운다는 거 이거는 약속 하나만 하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예?
절대로 물에 빠져 죽진 않을 겁니다.
네. 아, 물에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laughs>
어찌 보면 옥상이잖아요. 옥상인데 이 옥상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아, 이 석양이 너무 이뻐요. 나중에 우리 여기서 그러면 입주민으로 만나는 거 어때요?
얼마나 기간을 두고 만나죠?
먼저 입주하는 사람이 연락하기.
아, 네네네네. 화이팅. 열심히 일해야겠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자이TV.